네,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댄스 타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6시까지 상황 보고 댄스 없다 그러면 재미삼아 하는 랜덤 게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선곡을 좀 부탁드릴게요. 노래를 미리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댄스 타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운영사무실 옆에 보시면 전화번호 QR코드 있거든요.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오늘 댄스 대회를 하려고 했는데 신청하신 분이 안 계시네요. 혹시라도 나 댄스 좀 한다라고 하시는 분, 오늘 다이소 상품권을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댄스 안 되면 재미삼아 하는 랜덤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6시까지 상황을 좀 볼게요. 6시까지 상황 보고 댄스 없다 그러면 재미삼아 하는 랜덤 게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댄스 할래요, 댄스? 댄스 신청? 아, 지금 이제 신청 받고 있고요. 야, 혼자 하면 혼자 1등이에요, 그냥. 네, 혼자 하면 혼자 1등이지 뭐. 아, 지금 한 6시 한 10분, 5분에서 10분 정도. 네, 6시 5분 조금 앞에서. 네, 원하는 노래로. 재미삼아 하는 거예요. 뭐, 다이소 상품권 뭐 큰 건 아닌데, 그래서, 예? 네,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선곡, 노래 음악도 원하는 음악으로 말씀해 주시면 미리 선곡할게요. 5789님, 댄스 신청한다고요? 아, 수원에서 온, 우리 가족, 이하 가족이라고 하는데, 댄스 신청. 우선 두 명, 네, 두 팀 나왔습니다. 두 팀. 그리고 5789님, 예, 노래도 한번 선곡을 좀 부탁드릴게요. 노래를 미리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